네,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시간 이슈타파 시작합니다. 아, 세상이 하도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어서 뭐 덕담을 하기도 머뭇거려지는데 올해는 이천이십사 년 같은 끔찍한 일들이 없기를 제발 기원을 합니다. 아, 새해를 맞아서 오늘은 새해부터 달라지는 울산, 이런 주제를 가지고 몇 차례 방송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첫 번째로 지난 연말부터 얘기를 쭉 해왔던 태화강역, 그리고 태화강역과 그 뒤편에 있는 매립장의 변화와 함께 세계적인 공연장 계획, 이런 부분을 울산매일 김진영 이사와 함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김진영 이사님, 예. 저는 이제 뉴스 시간에 인사를 매일 하고 지내니까 생략을 하고요. 김진영 이사는 심신이 지쳐있는 우리 울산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희망을 담아서 새해 인사 말씀 한 말씀 하고 가죠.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 뱀의 해입니다. 이 뱀의 해는 특히 올해가 청사거든요.
네. 네.
푸른색의 뱀, 푸른 뱀인데 이 푸른 뱀의 의미는 상당히 좋은 의미가 많습니다.
음. 예.
이 청사는 지혜롭기도 하고 슬기롭기도 하고 변화무쌍합니다. 특히 뱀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허물을 벗거든요.
음.
이 허물을 벗는다는 건 뭐냐면 과거의 모든 나쁜 것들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이야말로 우리 민족, 우리 국민들이 과거의 나쁜 것, 과거의 어, 안 좋은 것들을 다 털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하는 계기가 되는 좋은 해가 되기를 바라고요.
예. 음.
그런 의미를 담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시청자 여러분 대박나시길 희망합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청사, 푸를 청, 뱀사, 푸른 뱀의 해가 그런 의미가 있었네요. 지혜와 슬기 말이죠. 어, 저는 이제 이다, 어, 그 아담의 와이프에게 선악과를 먹으라고 뱀이 유혹해서 뱀을 좀 끔찍하게 생각했는데 올해는 생각을 조금 바꿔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에, 오늘 할 얘기를 해보죠. 태화강역이 완전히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게 됐습니다. 그 얘기부터 시작하죠.
맞, 맞습니다. 좀 태화강역 그리고 태화강역 주변이 이제 완전히 바뀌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오 년부터 그 작업이 시작됩니다.
네. 음.
김두겸 울산시장의 공약 사업인 세계적인 공연장, 이것이 이제 지난 연말에 태화강역 인근의 삼산 매립장으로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음.
울산교 일대 태화강 위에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능가하는 공연장을 짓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다가 사실은 울산시가 사업지를 이제 바꿨거든요.
네. 음.
바꾼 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천이십팔 년에 국제정원박람회가 열리는 곳, 그곳에 뭔가 좀 심볼, 랜드마크 될 만한 게 필요하다 이런 여론도 있었고 입지적으로도 괜찮다 해가지고 삼산 매립장으로 전면 수정을 했습니다.
예. 음. 예. 잘했어요.
추진 과정과 준공 이후 예상되는 여러 현실적인 문제, 그런 것들을 고려한 것이고요.
음. 예.
김 시장이 건지 연말에 기자들을 모아놓고 시청에서 직접 이걸 발표했거든요.
예.
여러 가지 연말 지난 한 해 동안 이걸 두고 이야기가 많았거든요.
음.
많았는데 해가 바뀌기 전에 종지부를 딱 찍었습니다.
예.
찍고 아 이거는 이제 올해부터는 삼산 매립장에 들어선다 기정사실화 됐고 사전 타당성 조사 이런 것을 이제 올해 해가지고 어, 최종 사업지를 그 삼산 매립장 결정하고 이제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음. 네. 예. 대못을 박았습니다. 이제 몇 차례 이 공연장 얘기를 하면서 한편으로는 반갑고 다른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고, 어, 그랬는데 쓰레기 매립장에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지었듯이 삼산 쓰레기 매립장에다가 세계적인 공연장을 짓겠다는 대형 프로젝트에 걱정거리는 좀 뒤로 미루고요. 어, 공연장의 위치를 태화강변에서 삼산 매립장으로 바꾼 결정적인 이유가 있죠.
있습니다.
예, 뭡니까?
고, 이 공연장 자체는 사실은 그, 그 울산교 다리 위에, 태화강 다리 위에다가 이 공연장을 짓는다.
예.
굉장히 매력적인 장소였거든요. <laughs> 예, 뭐 하여튼 이미지적으로도 그렇고.
예.
근데 문제는 울산의 젖줄이자 국가하천인 태화강 상부에다가 이런 거대한 공연장 시설을 건립하겠다는 계획 자체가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예. 네.
그래서 뭐 일부에서는 울산의 명소가 될 것이라고 기대감도 있었고, 또 일부에서는 실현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는 이유도 있었고, 이래가지고 말이 많았거든요.
음. 예. 네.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실질적으로 정말로 타당성이 있느냐를 가지고 울산시에서는 중앙부처와 여러 가지 타당, 타진을 해왔습니다. 타진을 했는데, 어, 현실적으로 여러 난관에 부딪혔고요.
예. 음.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새로운 후보지를 물색하는 쪽으로 결국 방향을 잡았고, 그 결과 삼산 매립장이 가장 최적지다, 이렇게 결론이 난 것입니다.
예. 예, 중앙정부의 지원을 받아야 되니까 중앙정부의 의견 뭐 귀담아 들어야 되겠죠. 어떤 문제점들이 중앙정부에서 지적이, 지적을 했습니까?
일단 가장 큰 문제는 이제 공연장 크게 짓게 되면은 강남, 강북 이쪽에 여러 가지 교통 체계를 완전히 바꿔야 되거든요.
예.
도심 한복판인데다가 물 위에, 강 위에다가 공연장을 짓게 되면은 사실은 그 일대의 모든 교통의 흐름을 다 바꿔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으흠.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주차장 부지 확보 문제도 굉장히 큰 것이, 큰 것이고, 예를 들어 한 삼천오백 석 정도의 주, 그 공연장이라면 주차 면, 면수가 오천, 오천 면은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음, 음,
그러니까 상당히 문제가 될 것이고요. 원거리 주차장 설치할 경우에는 이제 이동하는데 시간이 또 걸릴 것이고, 뭐 접근성 이런 문제도 있을 것이고, 또 태화강 바람길이라든지 또 뭐 여러 가지 이동, 이 태화강 전체를 생각해 볼 때 그 하부, 태화강 하류로 통하는데 큰 공연장이 하나 들어가, 들어섬으로 해서 어떤 문제가 생길 것인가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예. 음. 예. 예, 예.
역시 생태적인 문제를 고려할 수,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울산시가 태화강 국가정원 그리고 삼산 매립장 일대의 국제정원 박람회 이런 거 유치하면서 제일 강조한 게 생태 복원이었는데, 이 인공물이 생태와 어떤 조화를 이룰 것인지 이것도 참 문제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울산시는 삼산로 문화광장이라든지 뭐 또 여러 가지 삼산 매립장, 또 울산항의 석탄부두 이런 부분 여러 또 옮기는 방안을 고려를 했습니다.
예. 음흠. 예.
몇 군데로 고려를 했고요.
예, 예. 네.
근데 이것들을 다 검토해 보니까 역시 가장 매력적인 데는 삼산 매립장이다.
음흠. 음흠. 예.
그래서 이 삼산 매립장으로 최종 확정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명박 서울시장 시절에 서울도 한강에 있는 그 무슨 섬인가 거기에다가 노들섬에다가 짓는다고 했을 때, 야, 멋지겠다 했는데 주차장 어떻게 할 것이며 홍수 때 어떻게 할 것이며 이런 문제 때문에 일단 백지화가 됐지 않습니까?
노들섬입니다. 예, 예, 예.
그 생각이 나네요. 근데 세 곳이 얼핏 들으면은 상상해 보니까 그림은 다 괜찮아 보이는데, 아, 삼산 매립장이 낙점된 이유 어떤 배경인가요?
삼산 매립장이 최종 낙점된 배경은 역시 대한민국의 어떤 공업화를 주도해온 울산의 산업여건들에게 그동안의 노고에 대한 어떤 보상 차원, 근로자들, 근로자나 산업수도 이런 것과 연관된 어떤 상징성, 그런 걸 연구해 볼 때는 역시 어, 산업단지, 공업단지와 가까이 있으면서 또 울산의 현대사에서 가장 그 핵심적인 도시가 평창되면서 많은 쓰레기를 한꺼번에 쏟아부었던 곳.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곳을 쓰레기 매립장에서 이제는 친환경적인 국제정원박람회장으로 탈바꿈한 것, 이런 것들 스토리가 있는 이쪽으로 바꾼 것이 아닌가.
멋지죠.
예, 멋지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울산 미포국가산업단지와 근접해서 산업도시의 정체성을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곳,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 울산 국제정원박람회와 연계한 시너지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곳, 그리고 울산의 사통팔달 교통, 저 시베리아 모스크바까지 이어지는 북방철도의 어떤 핵심 지역으로도 발전할 수 있는 태화강역, 그런 것을 연계한 어떤 장소의 선정이 아니었나 이렇게 보이고요.
예. 예. 그게 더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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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중요한 거는 이 일대가 이미 태화강과 단절되었거나 좀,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부분을 울산시에서 국제정원박람회를 계기로 해서 이걸 연결하는 작업을 이미 시작하고 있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곳에 어, 공연시설, 공연장을 들어서는 것이 더 타당하다.
음. 예.
이런 게 결정이 된 것 같고요.
네.
사실은 이미 그 울산 삼산이나 여천 매립장 같은 경우에는 기-, 기반 안정화 사업을 했고요. 해왔고, 거기에다가 두 번째 사업으로 지금 뭔가 자꾸 추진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예. 예, 예.
정원박람회를 하면서. 그 이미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거기가 어떤 곳이냐면은 사실은 바로 뒤에 돗질산이 있어가지고 돗질산은 지금 민간 기업의 소유물이기도 하지만 중턱 넘어서부터 정상부에는 태화강 시내를 조망할 수 있는 조망 포인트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곳은 앞으로 개발을 할 경우에는 태화강역, 그리고 돗질산, 삼산, 여천 매립장 이곳이 그 울산의 가장 핵심적인 시설로 탈바꿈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예. 음. 예. 용의 눈에 점을 찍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공연장 얘기 워낙 큰 그림이라서 조금 더 더 해보고요. 태화강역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공연장에 들어서는 삼산매립장, 공연장은 이제 이천이십팔 년을 목표로 하고 있으니까 삼 년 내지 사 년 뒤에 오픈인데, 자, 지금의 환경으로는 공연장으로는 조금 부적절한 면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예, 지금 한 현재의 환경만 보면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모습대로 한다면? 예.
앞으로 이곳이 참 많이 변하겠죠.
환경만 보면.
변하겠지만 지금 딱 사람들이 가서 보면 어, 이곳에 공연장 고개를 갸우뚱할 수 있거든요.
음. 예. 예.
근데 삼산 여천 매립장 한가운데 놓여 있는 여천 유수지를 준설하고 수변 공간을 만들게 되고 방치되어 있는 삼산 여천 매립장 부지를 새롭게 탈바꿈해가지고 국제정원 박람회장으로 조성한다면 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 예.
그리고 쓰레기 매립장에 세계적인 정원을 만들고 그 옆에 세계적인 공연장이 들어선다. 이건 울산만이 할 수 있습니다.
예.
다른 도시들은 절대 할 수 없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울산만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죠.
예.
중요한 부분은 방치된 매립장과 돗질산의 생태계를 새롭게 복원하는 작업. 이 작업 자체만 해도 공업수도 굴뚝도시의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는 하나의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예.
물론 태화강 국가정원을 통해서 한번 바꿔놨거든요.
음. 예.
바꿔놨지만 이 국제정원박람회를 통해서 공연장까지 만들어진다면 완전히 화룡점정, 하신 말씀대로 용의 눈에 딱 눈동자를 그리는 거거든요.
음. 예. 네네. 예. 맞습니다.
그런 것이 완전히 달라지는 부분이고요. 삼산 여천 매립장, 돗질산 일원의 그 부지에다가 탄소 중립숲, 생태 습지, 뭐 이런 거 지금 어, 생태 탐방로 이런 걸 조성해가지고 도심하고 연결하는 작업을 이미 지난해 발표해서 다 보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이렇게 할 것이라는 거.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을 연결망을 구축해 가지고 생태축 복원과 함께 울산시가 문화광장, 문화시설, 공연장 이런 것을 만들어주고 그게 또 교통의 요지인 태화강역이 있고 그러면 굉장히 입체화되는 것이죠.
예. 예. 맞습니다.
그 핵심은 이제 사실은 그곳에 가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오염된 물을 모여있는 유수지가 있거든요. 유수지, 이거는 삼산 지역에 빗물이 모이는 곳인데 이 수십 년 동안 방치돼 가지고 퇴적물이 굉장합니다.
예. 예. 냄새 나고, 예.
냄새도 좀 나고요. 그래서 예, 이 부, 예, 이 부분을 준수를 해가지고 맑은 물로 만들어서 생태축 복원을 만드는 거, 이거 굉장히 과제고요.
여름 되면 어, 모기 끓고, 예. 음. 예.
이 작업에 상당한 어떤 예산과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무슨 근거로 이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울산만 할 수 있다. 울산만이 할 수 있다 그러시네요.
울산만 할 수 있는 게 울산 같은 어떤 공업화의 스토리는 없거든요.
음, 음, 음.
거기에다 플러스 이 공업화된 도시가 완전히 새롭게 생태 도시로 바뀌는 스토리는 과거가 없었으면 절대 못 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울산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제 삼, 사 년 동안 한쪽에서는 공연장 공사를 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수변공원을 만드는 대공사를 이제 병행하게 될 것 같은데 정말 만만치 않은 대공사입니다. 근데 울산만이 할 수 있습니다.
맞, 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만약에, 만약에 이런 시도를 하는 것도 사실 처음이지만은 이 시도가 성공적으로 된다면 세계 수많은 도시들이, 수많은 공업도시들이 이때까지 많은 리모델링을 했거든요.
네. 음. 예. 예.
생태 도시화도 만들었고 아니면 문화도시도 만들어 갖고 했거든요. 했는데 울산이 아마 그 제일 앞자리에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예.
네.
<laughs> 아유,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너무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하시니까 잠시 웃어봤고요.
아니, 성공한다면 분명히 그건 맞습니다.
네네.
예.
성공할 거예요.
예.
예, 예. 자, 이제 그림을 그려보니까 꽁나, 아, 뽕나무밭이 푸른 바다가 되는 상전벽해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 말이죠. 이곳과 태화강역은 완전히 지도가 바뀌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다른 모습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울산에 사실은 태화강역이 있는 부근, 삼산 여천 매립장, 그리고 돗질산.
네. 음. 예.
이곳은 사실은 울산 시민들도 다 인식하지만 조금 버려진 곳입니다.
네. 예, 예.
버려진 공간이고 음. 별로 관심을 안 갖고 있는 공간이거든요.
네.
그런 공간이 완전히 중심, 핵심 지역으로 떠오르는 거니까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 음.
특히 지금 태화강역, 오늘 우리가 꼭 이야기해야 될 이 태화강역의 변모, 이거는 어, 울산시만이 아니고 국가적인 차원에서 태화강역을 지금 완전히 입체화시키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여기에 지금 울산시가 하고 있는 이런 일련의 과정, 이런 공간 배치 이런 것을 하게 되면은 국가에서도 태화강역을 지금의 이대로 이 정도의 수준으로 놔둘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예. 예.
그러면은 국가 예산도 거기에 더 많이 들어가게 될 것이고 태화강역 자체도 굉장히 입체화될 것입니다.
음, 음. 예.
중요한 건 뭐냐면 올해부터 태화강역은 노선이 새로 이미 두 개가 신설됐다는 겁니다.
예.
신설됐고 앞으로 더 많은 노선들이 신설될 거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태화강역을 좀 다른 측면에서 바라봐야 된다.
네.
여기 다른 측면이라는 거는 울산역이 지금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으로 반드시 바뀌어야 된다. 이런 것을 전제합니다.
예. 예. 이제 키는 작아도 배포가 아주 큰 시장에 지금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김 이사께서 아주 어, 거기에 이제 에, 희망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공연장이 너무 커서요. 너무 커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공연장 규모가 엄청 커요.
어, 교, 교, 그 공연장 자체가 한 일만 오천 평방미터, 그러니까 한 뭐, 한 이천오백 석과 천 석 규모의 다, 다목적 공연장, 전체 합쳐서 한 삼천오백 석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음.
그런 걸 구상하고 있는데, 어, 중요한 건 총 사업비가 한 오천억 정도 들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오천억으로 시작해도 오천억보다 더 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이제 물론 국비 지원 이런 것도 받아야 되죠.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뭐 좀 해야 되지만은 사실은 울산이 어떤 도시입니까?
음. 음.
울산이 어, 국내 굴지의 그룹들이 울산에서 사실은 울산의 산하를 전부 파헤쳐 가지고 생산 활동을 해서 부를 창출한 기업들 아닙니까?
예. 네네. 예, 예.
그러니까 울산을 모태로 해서 큰 세계적인 기업이 됐던 그룹들이 즐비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런, 이런 회사들이 울산 시민을 위해서 뭔가 큰, 통큰 기부를 해야죠.
네. 예.
그걸 유도해야 되고, 여기 세계적인 여러 공연 시설들, 공연장 이런 거 가보면은 예를 들어 함부르크에 있는 그, 그 오페라 하우스라든지 뭐 시카고에 있는 거라든지 이런 세계적인 공업 도시들에 있는 공연장들을 가보면 그 도시에서 성장한 기업들이 엄청난 기부를 해가지고 지은 게 많거든요.
예. 음, 음, 음. 예. 네.
울산도 국비 플러스 기업의 기부 이런 걸 통해서 만료, 완성해야만 또 그 건물의 의미가 있습니다.
예. 음.
그 건물 자체에도 스토리가 있게 되거든요.
네. 예, 예.
이 건물은 뭐 울산에서 부를 창출한 엑스엑스 기업이 얼마를 기부해서 지었다. 의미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예.
네.
이제 울산이 어떤 곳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울산이 어떤 곳이냐면 사랑의 온도탑, 아무리 우리가 불경기에 시달려서도 백 도 목표인데 항상 백이십 도로 그 오버했지 않습니까? 초과 달성했지 않습니까? 그런 곳이란 말이죠. 아, 제가 이제 왜 그 규모 큰 걸 걱정했냐면 삼천오백 석이라고 해서요. 아, 이게 이렇군요. 어, 이천오백 석과 천 석 따로따로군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네, 네.
예, 그리고 어, 공연장뿐만 아니고 앞, 앞으로 구상 진행이 돼가면서 복합 문화공간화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예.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제 사시사철 뭔가 전시도 하고 공연도 하고 이러면서 꼭 너무 하드하게 예를 들어 거기에 뭐 클래식 공연만 한다 이런 쪽보다는 뭔가 시민들 전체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문화공간 시설이 배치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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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저는 뭐 쓸데없이 이런 걱정을 했어요. 지금 울산 문화예술회관의 그 공연장이 천사백팔십사 석인데 거기도 꽉꽉 들어차는 일이 일 년에 두세 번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야, 삼천오백 석 되면 저 공연장을 뭘로 채우지? 비티에스가 매일 오는 것도 아닌데 이런 걱정을 했는데, 예.
음, 예, 그런 걱정을 이제 당연히 울산시도 합니다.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중지를 모으고 있고요.
네. 예. 예, 예.
그리고 어, 우려하는 것처럼 예를 들어 그만큼 큰 시설이 왜 필요하나 이런 이야기도 있을 수 있지만 그만큼 큰 시설들을 자꾸 많이 지어 놓는다고 해서 꼭 나쁠 건 없거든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 그건 또 한쪽 측면만 바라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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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이 태화강역, 이 태화강역이 앞으로 입체화 되거든요.
음.
태화강이 지금 가시, 가보시면 태화강역이 리모델링을 해놨지만 좁습니다.
예, 예.
좁기 때문에 지금 앞, 앞면밖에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것이 이제 뒷면과 연결됩니다.
음.
삼산 여천 매립장의 국제정원 박람회장과 연결되도록 앞으로 추진을 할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태화강역에 쭉 들어가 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올라가서 이제 상부를 통해서 연결망을 갖춰 가지고 뒤쪽으로 넘어갑니다.
음, 음. 네.
뒤쪽으로 넘어가면 국제정원 박람회장이 나오고 박람회장을 통해서 공연장으로도 갈 수 있고 그 위쪽은 또 돗질산이 있고 돗질산이 전망대가 있고 지금 돗질산은 뭐 L그룹의 소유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예.
L그룹의 소유인데 어 이거는 이제 돗질산이라는 산 자체가 울산에 상징하는 바가 크거든요.
예.
크기 때문에 한 그 재벌 그룹이 계속해서 갖고 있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울산시와 뭐 그 기업의 어떤 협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울산시에서 그것을 기부 체납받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그 공간이 기업의 생산 활동과는 전혀 무관한 공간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 공간을 울산 시민에게 돌려주는데 L그룹에서도 상당히 뭐 꼭, 꼭 부정적인 생각만 가진 것은 아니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그 공간 자체가 하나의 울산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 나가는 것, 그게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예. 예. 뭐 어, 이제 공연장 바로 옆에 있는 태화강역, 지금 이대로는 앞으로의 위상이 걸맞지 않다는 의견이 있는데, 어, 변화가 불가피한데 여러 가지 지금 방안 말씀하셨어요.
음. 더 중요한 거는 사실은 이제 지금 공업탑을 이전해야 되거든요.
예. 예.
공업탑을 이전할 때 어디로 갈 것인가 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습니다. 많은데 그중 한 곳이 바로 이제 이 태화강역 광장이거든요.
예. 네. 예.
태화강역 광장이 왼쪽 태화강역에 가서 보시면 이 방향, 태화강역 방향으로 보면 왼쪽 편에 차고지가 있던 부분이 이제 명촌 차고지가 생기면서 공간이 좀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그쪽이 조금 넓어졌는데 그래도 좀 부족한 면은 있지만 그 부분을 좀 더 그 설계를 잘 해가지고 확장하는 방향으로 해서 그 공간 배치를 잘해서 공업탑만 속 빼서 거기에 갖다 놓으면 그렇게 무리스럽지 않은 공간이 되거든요.
예, 예. 음. 네. 예.
그런 부분들도 지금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는 걸로 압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태화강역 광장이 훨씬 입체화될 것이고 관광 인포메이션 이런 걸 거기에 두고 그 관광 최적화된 어떤 어, 집적화된 장소성으로 발돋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구상을 많이 하거든요.
예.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태화강역과 삼산 여천 매립장 그리고 돗질산과 공연장 이 일대가 앞으로 한 십여 년 후에는 울산의 가장 핵심적인 랜드마크로 거점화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음, 음. 뭐 저지는 시간에 이제 그 공업탑 얘기하면서 태화강역 앞, 어, 역광장이 참, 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 했는데 뭐 김두겸 시장이 그런 고민 안 했겠습니까? 근데 발표하지 않는 건 시민들의 의견을 더 집약하겠다 그런 의미인가요?
예, 시민 의견을 충분히 수렴한 다음에 뭔가 결정을 하겠다는 것이겠죠.
예, 예, 예.
예.
어, 그분, 그분답지 않게 너무 신중하시네요.
신중해야 됩니다. 그건. 예, 예.
신중해야 돼요. 예. 어, 김두겸 시장하고 새해 오십 분간 대답을 하면서 공업탑 이전 문제를, 어, 당연히 제가 물어봤는데 우리끼리 이제 잠시 지나가면서 했던 얘기로 공업탑 로터리에 에펠탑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어, 그렇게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했더니 그걸 포함해서 현대해상에 있는 네거리에 그런 형태로 만들어서 옮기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이제 울산에 또 하나의 랜드마크가 될 것은 분명하고 그러면 완전히 달라진 그림이 또 하나 더 나옵니다. 정리하시죠.
그렇게 될 것이고요.
예.
앞으로 이제 태화강역 그리고 돗질산 그리고 이제 삼산 여천 매립장 이 일대가 올해를 기점으로 완전히 바뀌어가는 과정을 울산 시민들이 목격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런 한 해가 울산, 그런 한 해가 올해가 될 것입니다.
음. 예. 자, 오늘은 새해를 맞아서 새해부터 달라지는 울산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오늘은 첫 번째로 달라질 태화강역, 그 뒤편에 있는 매립장의 변화와 함께 세계적인 공연장 계획, 이런 가슴 설레는 계획들을 울산매일 김진영 이사와 얘기를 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울산매일 김진영 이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